선생님, 그리고 여자 음, 대수술 들어간 절개가 난소예요. 그래서 나도 내 목소리가 생소해요. 내가 바로 이렇게 내 자연에 내 말을 상대가 들어봐, 들어봐 주긴 했어도 내가 이렇게 들어보기는 처음이었고 내 거 아래를 드러내서 이미 속이 홍해요. 그런 자연, 나 자신을 알고 내가 사는 여운도 사실 싫었거든요. 근데 막기로 잡으면 가슴 부위, 배 부위 나 만지기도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 내 수술치라, 수술치라 내 자신도 쳐다보기 참 힘들었어요, 선생님. 그런데 나 자신도 보기 싫은 내 눈으로 가슴이며 이 배며 만지, 만지지도 못한 데를 때려놓고 사정을 한답시고 다 지금 남자 조시 바지를 벗는데 어떻게 해, 선생님. 나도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물렀어요, 저들. 그리고 아예 공상국까지만 수성동 객창공리 조선 아예 그냥 벗어버렸어. 내가 술도 먹었고 열도 났고 방이 왜 이렇게 따서 육 년 칠 개월 동안 그 찬방에 있었다 그랬죠. 아따 그 방 갔더니 막 뜨끈뜨끈하게 환장하네. 술은 먹었지. 짬뽕까지 주길래 배도 따따하지. 그래서 에라이 씨발 와서 막 비나 막 자자 막 그러면서 막 방에 들어왔니. 문 열고 자라고 쉬라고 그래놓고. 그래서 그래요? 그럼 나도 빤스 벗었게. 내가 얼른 벗었어요. 그랬더니 막 조들 집어들려다가 내 보지가 열리가지. 준비도 안 됐는지. <coughs> 그때 사장님 빨리 내려와요. 손님이 막 이만큼 밀려왔어요. 그때 뭐 한 줄 알아요? 우리 가족 잘 들어? 나 이런 놈이 그러면 씨씨티비 다 틀어놓고 본드 줄게 나가대요. 안 죽었어요. 안 죽고 나도 소주 한 병을 먹었거든. 그래서 그 양으로 밖에서는 주둥이를 털대. 자살을 하려니 자살이 돼가지. 옷 입고 나와서 그냥 조용히 오토바이 타고 왔어. 말할 거 없이. 그래서 그 소문이 번지라 이거요. 그리고 이틀 있다가 도저히 안 돼서 내가 가서 해버렸어. 경찰서에 가서. 아저씨, 경찰, 경찰 아저씨, 나 진짜 성, 실용 간음죄 들어봐 씨발까. 그러면서 했어요. 그래서 경찰 아저씨가 어, 사장 나오야지. 근데 미쳤냐 내가 나가게? 그러대. 진짜. 그게 사는 친구 지분이고 직책이지만 내가 미쳤냐 나가게? 그래요.
그리고 그러면 음, 여자가 나왔어. 여자가. 그래갖고 받아줬어. 경찰 아저씨가 받아줬는데 내가 가만 생각한 게, 내가 니네 집 지금 돈을 요구한 건 아니에요. 실제 선생님. 응? 돈은. 근데 내 임명에 네가 와서 길하고 인정만 했으면 그건 용서요. 난 그렇게 생각했어요, 선생님, 진짜로. 그래서 경찰서에 와서 어, 사모님이 진술서를 쓰길래 그제 용서해줄게. 경찰 아저씨한테 와서 잔인 당신의 신랑이 잘못됐다고 인정을 했으니 내가 봐줄게. 그래서 봐줬어요, 선생님. 경찰서에 와서 자기 본인이 진술서 쓰고 인정을 했은 게 이해돼요? 그러나 정인옥이 당신의 형은, 그리고 집주인의 관계에 서춘자 너는 실제로 내가 반말하고 싶어요. 알아요? 왜 나를 종업원으로 쓴 사장이 이상한 짓을 했는가 보면 전부 집 주변에 생긴 일이에요. 알아요, 선생님? 혈이, 혈관이 확 터졌어. 근데 오늘 돈 줄게 출근해라. 나도 돈이 필요한 게 가. 그래요? 그렇게 해서 용서 못하게 집주인의 관계상 서말리야. 나 이빨 썩어가요. 도살장처럼. 내 본 이빨은 싹 나갔어요. 그 뒤로 그 여자 나 한 번도 안 봤어요. 나 이빨 싹 나간 뒤로 나한테 돈은 가져갔지만 한 번도 안 만났어요. 그리고 경찰서에서 건방지게 그래요, 빌려는 줬어요. 빌려는 가져갔어요. 선생님하고 농담해. 경찰 아저씨하고. 선생님, 경찰 아저씨하고 농담해. 여자가 그런 환평식 처음 봤어요, 나. 그래서 아 그리고 어떤 식이냐면 헬기가 더 심각해서 아, 이 여자 건들면 안 되겠다. 경찰 아저씨도 말하는데 그렇게 건방지게 놀고 자빠졌는지. 그래서 제가 더 안 안 찾아갔어요. 안 찾아가고 한 번씩 휴대폰으로 건드려왔어. 아니 씨발 거 내 돈 갚아야 하잖아요. 그리고 문자를 보냈어. 그러면 건방지게 실제로 집요하게 착수연금 현상 수배작 이 본인이 나를 이 착수 수배 현장으로 보내. 건방지게. 예? 그리고 여기 와서 어, 우한이지만 이 아파트 이미 인감 인감으로 인한 사형 선고가 떨어진 리가 있어요. 검찰까지 집행부가. 그래서 나를 건들면 안 되는데 이 여자가 연락도 없지 돈을 준다고 해. 응? 그러면 안 줘. 이런 미친 여자가 어디가 있어요. 그래서 글자에다가 해요. 글자에다가 오늘 돈 줄게. 그리고 약 올려. 한 달에 한 번씩 약 올려.
참 내가 취미 말이지만 예, 경찰 아저씨, 이, 경찰 아저씨 이권 종이서 문제지만 나 실제로 말해서 이런 예, 인간 말종 만나면서 실제로 사람이 개인적으로 일 년이 넘게 삼 년 가까이 내 차를 썼으면 돈 벌었어요. 응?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악이용하고 나를 심장질환 환자처럼 내리쳤을 때는, 응? 그것도 컴포멘트 내가 모자란 병신인 줄 아는데 몰카 앞에서 실제로, 예? 그래서 맞아봤어요. 그리고 그 술, 술 먹으면 술값 막 맨날 가서 술값 대주고 이 안주 먹고 하는 집에서 그런 더러운 년한테 또 맞아봤고. 그래서 인간의 부는 이미 내, 내, 뇌가, 내 뇌가 선생님 날아와요. 내 밑에 바지가 이미 싹 털었어. 예. 메꾼 거란 거는 여자 성기로서는 아무것도 없어. 근데 누가 바지 씨 밑에를 님이 씨발 사정하면서 들어가서 아무것도 없다 여기까지 끄떡 말하면 한번 만져보자. 한번 사정해보자. 그게 돼요? 예? 되냐고요? 그래서 악명 붙은 게 실제로 사건 번호 터진 날부터 어떤 식이냐면 잡념이고 시비고 간 경화 증세고 나 술도 안 먹고 참아봤다만 어떤 씨발년이건 그랬더니 실제로 불질러요. 불질러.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공사를 아주 잔인하게 해요. 잔인하게. 더군다나 지들 여기 자빠에 잘 때, 이웃에 와서 자빠에 잘 때, 야, 이 씨발년아, 그러면 문을 막 부셨거든요. 그때는 끼끼끼끼끼 젖가겠네, 씨발. 그게 주민이요? 그게 주민이요? 그럼 내가 하는 말이 그 말이요. 내가 지금 경찰 아저씨한테 급하게 얘기를 해요. 경찰 아저씨 지금 여기다 우리 집에 급한데 지금 나 화가 잔뜩 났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해. 그럼 다 들었니? 그럴 때는 막 이거 문을 탁 안 때리네. 그럼 분명히 조촌동부터 조촌동 어디건 여관이건 어디건 길금막이건 경찰 아저씨하고 나하고 만난 것을 야네들이 포착해요. 이렇게 들면서.
그래서 죽였어요. 야네들이 죽였다고. 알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전세를 내놓고 왔지만 조촌동 부양 가면 천일 호에 가면 실제 장애가 누워있어요. 장애가 누워있고 옆에 있는 여자처럼 아주 기가 막힌 여자가 인터넷 딱 장애집이라고 인터넷집이라고 딱 저기 누워서 이렇게 말해 마이크로 여보 밥 줘 그러면 진짜 돼요. 내가 그런 집에서 실형 선고를 받고 족같이 이 삐죽같이 나온 사람이 내가, 에? 누워있는 사람은 장애가 있어. 근데 당신들 옆에서 얘기가 똑같아. 누워서 어이 씨발년아 조용히 해. 그 다들. 이 장애가 자는 공권력이고, 에? 살아서 어떻게라도 빨리 암도 잡았어. 운이 좋아서. 근데도 그런 집은 인위적으로 살아생전에 강의적으로 야네들이 장애를 주면 명목적으로 산 목숨 죽어야지 어떻게 해요. 안 그래요? 그래서 보고서 썼어요. 잘못했어요? 선생님? 네? 아시겠어요, 선생님? 그리고 내 정일서 선생님이 여기 군산 역전도 있어요. 거기 서, 선생님도 따봉각 다닐 때 실제로 남자놈이 오늘 세 시 종업원이 왔는데 사실은 셀 필요가 없어. 단 나한테 돈을 덜 주기 위해서 결정하는 날이에요. 약 올려 갖고 놀아. 일은 어떻게 하냐? 술 한잔 먹고 놀기. 담배 하나 갖고 거래하기. 근데 나는 책임 의무라. 응? 내가 살아야 된게 나는 하든지 말든지 배달을 해야 되잖아요. 거기서 온 남자놈의 주태 때문에 내가 실제로 신경치료 외과 가서 말씀드리고 약을 받아먹었어요. 그게 거래량이. 아줌마 네가 공무원 연합부에 계시던 경찰 직에 친구들하고 같이 계시건 여자 혼자가 에? 남자 여러하고 같이 있으면 여자 열받아. 정신이 멀쩡하건 안 멀쩡하건 에? 내 보지를 못 치다와. 알아요? 응? 알았냐고. 선생님 알았어요?